한의학에 대한 관점을 좀 다르게 할 수 있는 또 요즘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런 통합의학적인 관점은 일 차 의료기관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개인의원으로 오는 환자분들의 사실 상당수는 뭐 예를 들어서 소화가 안 돼. 근데 내시경은 멀쩡하고 기능성 소화불량. 그러면 약 처방을 한단 말이에요. 이분분들의 상당수가 자율신경의 문제라든지 스트레스, 심리, 그런 아건강, 반건강 상태인 경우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쪽에 대해서 약 아닌 다른 것으로 접근하는 이런 통합의학적인 관점과 치료와 접근이 사실은 교육이 필요한 거죠. 특히 학생 때 저는 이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의대에서도 통합의학 수업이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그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아예 한의학에 대해서도 예과 때 한 학기 정도는 배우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냐면 우리가 반목과 미움은 사실 이해를 하지 못한, 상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은 갖추도록 의대에서부터 교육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편견이 생기기 전에 먼저 다양한 관점과 다양한 학문의 입장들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한의학에 대해서 많이 공격을 하는 이제 의사분들은 과학적이지 않다, 입증이 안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과학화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뭐 한의학계에서 노력을 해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전 세계적인 대체보완의학 학회들이 이제 존재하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학문 자체에 대한 공격보다는 어 약간 이제 뭐 어떻게 말할까요? 이제 어 시스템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한의학 수업을 듣는데 솔직히 말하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굉장히 철학적인 느낌이 많기 때문에 의학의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사실 철학을 공부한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떤 이론을 사용을 했든 그 환자가 나아지는지, 그 환자에게 그게 도움이 된다면, 그 사람이 건강이 좋아지는데 그것이 도움이 된다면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환자에게 도움이 되고 환자에게 효과가 있다면 저는 충분히 배워야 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약초를 이용해서 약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건 비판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 모든 약의 기초는 처음 시발점은 다 자연에서 왔어요. 가장 유명한 약이 우리가 아스피린이잖아요. 이 아스피린은 버드나무 식물에서 채취한 약이고요. 우리가 가장 유명한 항생제 페니실린, 이건 곰팡이균에서 찾아낸 거잖아요. 이렇게 이런 다양한 현대의학의 약재들은 사실은 자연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약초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비판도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것 역시 관점과 약간 선입견에 입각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